바쁘시면 제가 드린 그 사십사 가지 영상을 활용해서 아 이거 재밌겠다라고 하시고, 나는 한번 디지털 교과서 연구학교라서 나의 결을 보고 싶다라고 하면 일일이 다 테스팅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나는 브이알 재밌는 거 한 번도 안
진짜요? 할만한데 이거? 되게 재밌는데?
멀미만 나던데?
진짜요? 그러니까.
그 케이스를 빼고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 아, 빼, 빼셨네요. 어지러운 건 이제 어, 두 가지 이슈가 있는데, 하나는 책을 마-, 너무 많이 봤거나, 또 하나는 이제 전정 기능이 이제 그 빠-, 따라지지 않는 거. 그러면 아이들은 전혀 안, 안 어지러워합니다.
시작하기를 보면은 재생이 되더라고요.
아, 즐거워합니다. 마커 필요하신, 아, 여기 마커 많이 있네요.
지도 아까 사는 아니에요.
여기서 찾으시면 되겠네요.
지도 뭐 찾기했는데 브이알?
찾아드릴까요? 근데 큰 마커가 더 인식을 잘해요.
아, 이거예요?
뜯어드릴까요?
네, 그거 같아요.
아니면 학교 거라도 지금. 아, 고생하십니다. 아, 여기 학교 선생님이 아니신가?
막 이게 길을 찾아가는 거네.
그럼 쓰세요. 뭐 어때?
지도를 보고.
아, 아, 그래서 여기 열정적이시네요. 훌륭하십니다. 아, 여기도 디지털 선도학교, 아니 디지털 교과서 연구학교예요?
확실히 이게 고정이 돼서 좋다. 그 카드보드보다.
그러면 여기는 그냥 궁금해서. 아, 뭐가 궁금하신가요? 아, 고생하십니다. <laughs> 아니요, 그게 좋아요. 아, 지금 그 이동하시고 계시네요.
아니, 계속 쳐다보면 시작하기가 안 돼.
아이들은 이동하는 거 그런 걸 아주 좋아합니다.
두 개 중에 뭘 쳐다봐야 돼?
그럼 여, 여러분이 이제 디지털 교과서 수업할 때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이동하기 시작하죠.
보니까 뭐 되던데? 저 아까 뭘 봤는지 모르겠네.
교실 내에 뾰족한 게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시작하기를 쳐다보면 시작되는데 계속 쳐다보면 시작이 안 돼.
어디 받친 거, 그 다음에 그거를 빼놓고 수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됐어요.
나 내 눈에 힘, 눈 아래 힘이 약해.
그리고 휴대폰인 중에서 그 Z축 센서가 없는 애가 있어요. 그거는 이 브이알 모드로 안 나옵니다. 두 개로 안 잘려지는 어, 이천이 년 전, 이 년 전 이전 거나 아니면 안드로이드 업데이트가 안 된 경우는 이제 안 나옵니다.
네.
또 질문이 계시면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것도 좀 신기해 하시는데 많이 해보시면 이제 눈이 보이실 거예요.
예, 예, 가져가세요.
건혁이 애, 애기들은 뭘 좋아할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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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학년.
가위는 이, 이거 좋아할 건가? 오히려 쬐끄만한 거. 과자도 필요하신가, 가위? 뭐 요거라도
음. 오늘은 내가 건혁이 엄마라서.
종류별로 하나씩 그냥 넣으면.
감사합니다.
어떤 면이 신기하신가요? 네.
아, 얘가 그런 거예요? Cardboard는 손으로 클릭을 해야 되나요?
아니요, 그냥 눈가락 어디 있는데?
아, 예.
눈깔 눈가를 인식했더니
예, 예, 예. 어,
예.
그게 신기하네. 예. 이제 조이스틱이 있죠. 다른 거는 이제 조이스틱으로 비싼 것들은. 근데 이거 우리는 시야로 보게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교실 한번 찾아가려고 내가 엄마 생각나면. 아, 볼만하지 한 번은. 한 번은 봐도.
용털날
아, 오아시스 찾았다.
용털날 용털날.
이거 이제 그 서울의 피씨방, 브이알 피씨방 가면 이걸로 게임을 해요. 춤도 추고 그 다음에 칼질도 하고 움직이기도 하고. 이제 막 움직이기 시작하면 아이들이 정말 재밌어요. 그래서 오아시스, 아, 오아시스가 옛날 레디 플레이어 원 그런 그 영화가 있었죠. 거기에서 사는.
그 세계에서
예.
혹시 이걸로 지금 호수 체험 이거 되는 거죠?
예. 무슨 태요?
호수 체험.
호수가 뭐예요?
아까
아, 예, 예. 할 수 있죠. 그 링크를 요거 유튜브 앱에서 보면 돼요. 보여드릴까요?
아, 그런가? 막 학교, 난 학교 뭐 봤는데 학교 찾기 하니까 막 건물
음.
그렇죠.
있고 내가 막 그 지도 보고 찾아가는 거.
그러니까 실감형 컨텐츠에 있는 게 사회 거보다 더 좋아야 되는, 왜냐면 국가 교육과, 국가 지-, 교과서니까. 근데 더 안 좋아서 이제 좀 <laughs> 안타까운 저는 소수체험
카드보드 이게 얼마짜리?
유튜브 앱, 앱에서.
카드보드가 이거야. 집에 하나 사고 싶다 이거.
그렇죠. 아니면 아까 제 그거 있죠.
바오밥만.
그 여기 요거를 이렇게 해서.
네.
아, 그래서 이거를 저기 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요거 보통은 이제 유튜브 앱으로 기라파 티탄 그런 거를 많이 저는 보게 합니다.
이 학교에 그 큰 게 있을 게 아니라 이제 이게 있어야 되겠네.
그러면 이렇게 끼워서 이 상태로 하면은 이렇게 이제 보이겠죠.
차라리 패드가 아니라.
유튜브 앱으로. 제가 아까 드린 링크 그 자체가 다 그게 끼워서 보면 돼요.
아니요, 얘를 크게 만든 거지.
누르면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그렇죠. 이 원리가 그거예요. 왜냐면 여기 안에 지축이 있는데 지축이
쓰레기 저기 놔도 돼?
예, 예, 예.
요걸 돌리겠다라고 하면은 예전에는 이게 느리게 갔어요. 근데 지금은 이 기술이 빨라져서 빠르게 갑니다. 느리게 가면 멀미가 오는데 지금은 이게 빨라집니다.
예.
그래서 그 링크로 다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어플 깔리면서 실행이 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아, 이걸 어떻게 검색하는지
검색을 하시거나 아니면 제가 드린, 왜 지금 이 강의안을 링크로 드렸냐면,
네. 아, 이거 이거 여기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강의안을 링크로 드렸냐면 여기에 들어있는 제가 사용했던 다 영상들의 링크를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어요. 아까 그 포스체 말씀을 하셨는데 이것들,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학생들에게 오늘 배웠던 것을 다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여기 있죠. 이거를 프레젠테이션 보기 화면에서 보면은 유튜브가 나옵니다. 이거를 유튜브 나오죠. 요것만 누르면 돼요. 그러면 요 링크들, 그러니까 이제 저를 싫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 통으로 주냐고. 저는 통으로 나눔의 민족이니까 통으로 다 해야 된다. 그러면 이 링크가 그대로 나옵니다. 이 아이스 링크도 아닌데 이 링크를 여러분이 유튜브 앱에서 가장 삼육공을 잘 볼 수 있는 게 유튜브 앱에서 볼 수, 유튜브 앱에서 실행해서 하는 겁니다. 그, 그거를 어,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실감형 컨텐츠는 실감이 되신가요? 아마 처음 보셔서 실감이 될 겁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은 요 디지털 교과서 팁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유튜브 앱을 활용하는 방법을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미러링, 여러분 이 화면을 이쪽으로 미러링, 밀어버리는 언어유희를 좋아해서 이 미러링, 이 미러, 이 거울같이 이렇게 같이 보여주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상황은 디지털 교과서 수업 제 노트북 한 개로 애들하고 같이 수업하는 상황이에요. 그럼 여러분이 만약에 디지털 교과서를 할 때, 수업을 할 때 애들한테 다 이걸 씌워주는 수도 있지만, 저는 실천적인 방법은 요거를 디지털 교과서를 씹어서 미러링을 시켜요. 그리고 학생들에게 십 초씩, 이십 초씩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학생이 어디를 보고 있는지 시야를 우리가 다 공유할 수 있어요. 어, 너 거기를 봤구나. 같이 할 수. 최소한 그러면 여기 미러링 시키고 여기 미러링, 그런 방식으로 활용을 하면은 수업이 더 좋습니다. 이 가상현실의 문제점은 얘를 몰라요. 뭘 모르는지 몰라요. 뭘 어디를 보고 있는지. 그래서 제가 이제 삼성, 삼성 오큘러스라든지 아니면 그다음 제이드림 그런 것들 다 테스팅을 했는데 미러링을 안 돼서 결국은 cardboard를 해야 되겠구나. 삼성에서도 기어 브이알 요가 있는데 미러링을 막아놨어요. 자체 발열 때문에. 데이드림은 미러링이 돼요. 크롬, 크롬캐스트로. 근데 크롬캐스트가 되려면 와이파이가 기본적으로 깔려야 돼요. 교실에 와이파이가 없어요. 여기는 좋은 학교라 있죠. Why, why 와이파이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교사 일 디바이스로 미러링 해가지고 애들하고 다 같이. 그러면 서채경으로 보는 친구들은 서채경으로 보고 미러링으로 보는 친구들은 미러링하고, 마인크래프트를 활용해서 수업을 할 때도 마인크래프트로 이제 영어를 일일이 단어를 치는 그런 수업을 할 때도 지금 이런 현상이 일어나죠. 로딩 존. 그래서 미러링 해가지고 학생들이 다 같이 이렇게 보는, 제가 사용했던 이제 미러링 캐스티 예전 버전입니다. 이건 안드로이드, 아, 아이폰 텐은 안 되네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그 미러링은 이만 삼천 원짜리 정도인데 그거는 어, 아주 잘 밀어줍니다. 그리고 아까 봤던 유튜브 그 용암, 용암, 용암이 요런 영상을 그냥 보여주는 게 굳이 실감으로 봐야 될 필요가 있냐, 이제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들 가르칠 때 디지털 교과서 그리고 유튜브 인디 보시죠. 그, 그 자료들 중에서 내 아이들, 지금 내가 가르치는 이 상황에 있는 아이들에게 가장 맞는 게 뭐냐, 그거를 활용해서 저는 수업을 합니다. 지금 이게 어 약간 느린 이유는 크롬 어, 브라우저에 있는 메모리가 지금 많아져서 지금 얘가 다시 어 정신이 딸리고 있어서 다시 재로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위두랑을 활용해서 어, 디지털 교과서를 활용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위두랑을 싫어해서 일단은 또 실감형 컨텐츠, 실감형 컨텐츠. 그래서 간단히라도 체험을 일단 먼저 하고, 학생들은 증강현실, 가상현실 체험이 있는 것은 전제를 하고, 체험뿐만이 아니라 거기를 약간 시들시들하게 지겨워할 때까지 가시고 나서 수업을 하면은 대박이 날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근데 이게 와와 하는 상황이면 그 수업의 본질, 수업 목표를 도달한 것보다는 이 컨텐츠에 애들이 빠져버리거든요. 예를 들어 동서남북 체험하는 거, 얘 와 가요 가요 여기 가요 가요 하다가 진짜 가버려요. 애들이 수업 목표를 가야 되는데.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에이알 마커를 큰 이미지를 하고 인쇄가 귀찮으면 티비로 보여주면 많이 디지털 교과서 활용해서 진행을 하면은 좋습니다. 보다 깊은 연수는 디지털 교과서 연수가 다양한 곳에 있습니다. 이 연수를 가지고 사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저 같은 생각은 여러분 이미 교육이 대가이기 때문에, 저는 대가리가 큽니다. 대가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연수 없이도 직접 투입을 하면서 A가 상황을 자꾸 보세요. 그건 저는 현실적인 실천적인 연수인 것 같아요. 일단 just 디티. 디지털 교과서, 어, 너 디, 디지털 교과서야? 나 교사야. 애들 직접 투입하세요. 애들한테 피드백이 와 와요. 그거가 봐요. 살아있는 산 연수인 것 같아요. 플라톤, 이데아가 하늘에 있어. 근데 우리 지저분한, 지저분한 이 실천적인 여러 굴곡이 많은 요 교육 현상들이 우리에게 다 가르침을 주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현상에서 이거를 가상, 이거를 디지털 교과서를 활용을 많이 해보시면 여러분만의 인사이트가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기술은, 아까 이제 유튜브 이야기를 해서 기술은 편해지고 좋아지고 싸지니까 여러분들의 인사이트가 중요하고 엄청나게 많아요. 실감형 컨텐츠뿐만이 아니라 제가 운영하는 가상현실 교육자 모임에 이런 큐레이션을 과학의 어떤 단원인가요? 이렇게 큐레이션을 엄청나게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사회에서는 엄청나게 많이 그 다음에 나와 있고, 가상, 어, 창의재단에서도 사람들이 보지는 않지만 이렇게 정보과제를 따와서 많이 만들어 놓고 있어요. 찍고 있어요. 과학 실험실도 많고 하고 있는데, 이제 저는 사회에서 잘 쓰는 거, 유튜브 앱에 나온 것들을 이용을 합니다. 유튜브 앱에서 학생들에게 이제 가상현실 체험을 하게 하려면은 앱을 받아가지고 아예 리로드를 다시 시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가지 이슈가 있는데 얘 메모리가 가득 찼거나 아니면 어디서 동시다발적으로 같이 다 들어왔거나 아니면 도에서 서버를 막아, 계속 막고 있는 그런 이슈가 있는데 지금 상황은 음, 메모리가 가득 찼어. 왜냐면 영상 자체들을 많이 지금 어, 그 다뤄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학생들 경우에서는 이제 네이버 들어가가지고 유튜브 앱을 검색하는 경우가 있는데 심지어는 구글 스토어, 플레이 스토어 가서 유튜브를 검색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러니까 유튜브 요거 검색하세요 하면 플레이 스토어 들어가서 해요. 그 말씀 이해되시죠? 아까 그 유튜브 레드 있죠? 유튜브 레드는 계정 한 개당 광고가 없어요. 제 아내가 이제 아이들로 영어를 가르치려고 도저히 광고가 나와서 안 되겠다라고 해서 유튜브 레드를 신청했어요. 그거 교실에서 하면은 광고도 안 나와. 그랬더니 나 구글 아이디를 몰라. <laughs> 그래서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하면 이제 아주 더 복잡해지는 상황이 돼서 그냥 저는 어 그래 라고는 했는데 이제 구글 아이디를 아는 것부터 이제 구글 활용 교육이 시작이 되겠지만 이거 왜 로딩이 많이 튀기죠? 보통은 이제 유튜브 앱을 가지고 아까 그 포수라든지 이렇게 삼육공이라는 것으로 치면은 여러분들이 나옵니다. 왼쪽은 오른쪽은 안드로이드고 왼쪽은 아이폰 화면입니다. 여기 삼육공. 그 다음에 영어로 많이 치면 예를 들어 스카이다이빙, 스카이다이빙 하고 삼육공 치면은 오늘 댁에 가셔서도 언제든지 유튜브 앱에서 그렇게 하면은 볼 수가 있습니다. 삼육공을 치면 이제 그, 그 요런 그 영상들이 많이 나옵니다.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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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청년열차. 그리고 요런 아까도 뭐 앱을 실행하십시오 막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냥 계속 하시면 돼요. 앱 권한이 강화, 강화됐기 때문에 계속 하시고 실행하시면 되고, 저는 이제 예를 들어 이제 학생들은 이제 비티에스나 그 이제 저는 그 박보검이나 설현 요거를 제주 여기 보면은 이 사람은 지금 눈에 어, 눈에다 요걸 위치를 여기다 놔뒀어요. 여기 나온 거죠. 그러면 우리가 그 사람의 시야에서 삼육공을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제 보셔서 알겠지만 지금 설현이 여기 있잖아요. 설현이 여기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얘들이 야한 영상을 그렇게. 그러면 이제 잘못된 성지식을 삼육공으로 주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이제 가상현실 활용 교육을 기술은 그냥 크롬 브라우저에서 쓰게 해가지고 말만 하면은 걔가 가고 싶은 대로 가게 하는
You put it on and you tell it anywhere you want to go, and it'll take you there.
Um,
Speak to with Google 점 com 하면은 남극으로 가줄래?
Antarctica.
라고 하면 남극 가요. 기술은 여기까지 와 있어요. 근데 한국 선생님 이걸 알고 활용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
Whoa. Yeah.
Say, I don't know.
Paris, Paris.
Paris.
그러면 파리로 이렇게 가는 기술이 이미 다 있죠. 근데 이제 한국어로 파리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영어를 공부해야 된다. 근데 이제 이런 선생님, 그러면 요 삼백육십 카메라 나는 없는데 우리 학교는 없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디바이스로 아니면 여러분 요걸로 삼백육십 카메라 삼백육십을 만들 수가 있어요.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구글 Street View 앱이 있어요. 만들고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Street View 여러분 검색해가지고 앱을, 미안합니다. 어쩔 수 없이 그 여기 실습 연수라 조금 귀찮게 하고 있습니다. 나는 네 앱이야. 아버지는 지금 뭐 하시? <laughs> Street View로 검색을 하셔서 다시 미러링을 잡아서 Street View로 다운을 받으신 다음에 아래 카메라가 있죠. 카메라를 가지고 그 카메라가 하라는 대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아래 카메라가 있죠. 카메라 누르시고 또 아래 카메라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이제 요거를 이용해서 찍었다. 그래서 안에 들어가 있다 라고 하면은 요걸 이제 사용할 수 있지만 우리는 없으니까 그냥 바로 카메라, 어, 이걸 누르면 안 되, 되나? 어떤 학교는 되던데 안 되네요. 카메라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런 형태가 나와요. 그러면 이런 형태가 어떤 형태냐면 요거를 주황색을 여기 상황에 맞게 이렇게 찍어줍니다. 가만히 있고 찍고 그 다음에 지금 요 행동이 어떤 행동이면 삼백육십 카메라가 여기를 통째로 요 찍어주는 것을 우리가 수작업으로, 이게 소프트웨어 교육에서는 unplugged라고 하는데요.
아, 아, 아.
수작업으로 한 땀 한 땀 이걸 찍고 있습니다. 지금 아래에 있는 V자 꺽쇠가 지금 진행 상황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 초상권이 있기 때문에 보통은 이렇게 된 게 구글 Street View에 공유도 될 수 있어요. 아니면 비공개 링크로도 됩니다. 근데 보여주기만 하고 올리지는 않을 겁니다. 그 다음에 아래에 보면은 V자가 주황색이 지금 되고 있는 지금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 회색을 다 얘로 찍어줍니다. 그러면 구글 서버가 인공지능이 얘를 stitching, 옆에 화면을 잘 맞춰줘 가지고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동그랗게 말아준다는 것을 업계 용어는 stitching이라고 하고 어떤 데에서는 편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지금 요렇게 아래도 다 찍었는데 어디가 안 찍혔을까요? 삼백육십 도라는 건 전체가 다 찍히죠. 위에 가지고 안 되죠. 위, 아래, 위, 위, 아래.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 찍으면 여러분 어, 에이치엔디로 다 볼 수가 있어요. 근데 혹시 나 바빠서 여기 나 놀 거야 그래도 돼요. 그냥 눌러도 돼요. 그러면 여기 열심히 이 친구가 열심히 인공지능으로 만들어서 뿅 하고 보여줍니다. 그러면 이거 본 거를 다 만들면 지금 열심히 갖다 붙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 만들었으면 요거를 cardboard를 누르고 여러분 디바이스로 봐보세요. 그러면 마치 내가 지금 여기 없는 사람한테, 제 아내한테 나 여기 갔었어 라고 보여주려면 요거를 cardboard에 찡겨가지고 지금 아래 위에 보면은 주황색이 조그맣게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어 여기 제주도 교실 여기 갔었어 라고 보여줄 수 있겠죠. 이렇게 작업이 되고 있습니다. 구글 서버에 가가지고 열심히 스티칭을 보여주고, 시간이 늦은 이유는 제가 지금 어, 어, 이게 고화질, 고화질로 선택이 돼서 시간이 느리고, 그 다음에 엘티이이긴 하지만 엘티이 속도가 느려서 그럴 수도 있고 보통보다 더 느린 상황이네요. 그러면 파노라마 카메라랑은 뭐가 달라요? 파노라마는 우리 길게 있는 걸 쭉 해서 붙여주는 것 뿐입니다. 예, 성공이 됐습니다. 요렇게 크게 붙여주는 거. 근데 요거 카메라는, 요 영상은, 요 사진은 실제로는 요렇게 된 영상이에요. 동그랗게 구 형태로 있어요. 거기 가운데에 있어도 위아래 다 이런 그런 상황이죠. 그러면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거의 삼백육십 카메라처럼 찍혔죠. 그리고 위에 cardboard, 요거 cardboard를 누르면, 그러면 학생들은 어느 정도 이게 그거 그 실감형을 많이 보다 보면 실감이 실감이 안 나요. 자기들의 있는 그 상황을 거꾸로 됐네요. 자기들의 있는 상황을 너희들이 직접 만들어 봐라 라고 하는 게 아이들에게, 왜냐면 아이들이 같이 이게 피아제 이론에서 그 구성하는 그런, 그래서 위아래 와 선생님 보여요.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 어, 수학여행을 갔는데 아니면 어디 현장학습을 갔는데 아이가 아이들에게 이 장면을 소개시키는 거. 근데 삼백육십 도 없어. 그러면 폰으로 여러분 찍어가지고 요 화면 아이들 화장실이 어디 있어요? 어 여기 봐봐, 여기 화장실 이쪽 이쪽으로 가면 화장실이 탁 돼. 그러면 요거를 구글 어, 폴리에다, 구글 Street View에다 아래 게시를 해도 게시를 해서 그 주소를 공유할 수 있고, 구글 폴리에다가 여기 화살표를 그릴 수도 있어요. 설명도 넣을 수가 있어요. 저는 이제 유한초에서 그런 건 기술은 이미 이렇게 많이 와 있습니다. 제 이름이 많입니다. <laughs> 많이 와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설명을 했고요. Street View로 이렇게 했고, 그 구글에 이제 Street View로 이렇게 해서 봉선초라든지 유한초등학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고, 자세히 보면은 우리 한국에는 이런 게 없는데 외국에는 이런 게 많아요. 요 쪼매난 요 mini-me 요게 지금 Street View로 보죠. 그러면 구글 한국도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자세히 보면 요거 요런 것들이 있습니다. 요 동그라미, 요 동그라미가 삼백육십으로 볼 수 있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많이 올리면 되고, Art and Culture를 디지털 교과서 수업에서 활용을 하시면 여기는 삼천 가지가 있고 점점 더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Art and Culture 앱을 통하거나 아니면 여기 Art and Culture를 가지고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볼 수도 있고, 기가픽셀로 찍혔기 때문에 실제로 외국 사람들이 보는, 실제로 그 미켈란젤로가 만든 천장화가, 천장화는 그 천장을 닦는 사람만 자세히 봤다고 하는데, 자세한 텍스처를 그 사람이 봤던 자세한 텍스처를 기가픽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있고, 여러분 이제 다양한 앱을 가지고 사용을 했다가 환불도 할 수 있어요. 바로 환불하면 환불이 됩니다. 테스팅하고 증강현실을 이용한 에이알 앱이 있어요. 지금도 여러분 검색해서 바로 받을 수 있는데요. 이름은 블리퍼입니다.
Have you looked at an animal
봐서 얘가 animal이에요, 블립이에요 라고 계속 이야기를 해요. 이슈는 영어로 나와요.
and wanted to learn more?
그래서 영어를 배워야 된다. 그러한 여러 가지 것들이 모아서 있는 그 제 첫 번째 연수, 티처빌에 나온 십오 차시 연수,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조금 투박하죠. 그리고 아이가 진짜 보아요 라고 이렇게 실제도 하고, 지금 이제 로봇까지 해가지고 브이알, 에이알 로봇 바로 지금 론칭된 지 한 달 정도 됐는데, 이것을 보면 여러분이 더 오글거리게 잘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말씀드렸고, 제가 약속한 시간이 다섯 시 십 분이었는데요. 한 여러 분이 남았나? 한, 어, 이 분 남았습니다. 남았을 때. 그러면 여러분이 질문 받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 또 궁금하셨습니까? 여기에 또 있는 게 있는지. 아, 없고. 네. 궁금한 거 없으시면 그 바로 종료해도 되는데, 어, 오늘 예, 강조드린 거는 여러분의 철학을 가지고 여러분의 결을 아이들에게 미리 디지털 교과서에 있는 실감이든 뭐 가상현실 브이알이든 경험을 많이 시켜주고 나서 가르치는 현장에서 아이들에게 수업의 목표를 이루십시오 라는 것을 말씀 올렸습니다. 바지도 올리고 고생하셨습니다. 명함을 드려서요. 그 애프터 서비스는 앞으로 항상 그 아프지 않게 그 뭐 어떤 질문이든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긴 시간까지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아, 저.